기호 칠 번 허경영, 기호 칠 번 허경영, 기호 칠 번 허경영. 허경영은 판공비 월급 안 받고 재산세 보유세 안 받고 서울 시민들에게 특급수물을 공급하고 시예산 칠십 퍼센트를 아껴서 시민배당금 연애수당 각 이십만 원 매달 지급하고 출산수당 삼천만 원을 지급해주는 기호 칠 번 허경영, 기호 칠 번 허경영, 기호 칠 번 허경영. 허경영은 살기 좋은 서울을 만듭니다. 국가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습니다. 국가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 있는 허경영이 옳았습니다. 기호 칠 번 허경영, 기호 칠 번 허경영, 기호 칠 번 허경영. 이제 그 나물에 그 밥은 끝냅시다. 서울 시민들이여, 깨어납시다. 일어납시다. 기호 칠 번 허경영을 외쳐 불러봅시다. 서울시장을 찍고 대통령 당선까지 국민배당금 지상낙원을 만들어줄 기호 칠 번 허경영, 기호 칠 번 허경영, 기호 칠 번 허경영. 하늘 프로그램대로 중산주의를 펼쳐나가실 분 오직 허경영 뿐입니다. 우리는 첫 번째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, 두 번째로 지혜의 씨앗을 뿌리고, 세 번째로 꿈을 품고, 네 번째로 성취를 믿고, 다섯 번째 말을 다스리고, 여섯 번째 습관을 기르고, 일곱 번째 절대 포기하지 않으면 일곱 가지 무지개 빛으로 lucky seven, lucky seven 이루어 나갈 수 있습니다. 기호 칠 번 허경영, 기호 칠 번 허경영, 기호 칠 번 허경영입니다.